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엔하이픈, 엔하이픈, 이 미국 그래미 선정 라이징 아티스트의 이름을 올렸다. 그래미는 지난달 삼십 일 현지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할 한국의 다섯 라이징 아티스트, 오 Rising Korean Artists to Know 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다. 그래미는 열정적인 팬덤, 압도적인 소셜미디어 장악력, 중독성 있는 훅과 멜로디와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비주얼로 이제 케이팝 그룹들은 무시할 수 없는 존재라며 한국은 대중문화의 진원지라고 소개했다. 그래미는 이와 함께 방탄소년단이 이천이십일 그래미 어워드, 그래미 어워즈 수상 후보에 오른 것을 강조하면서 주목해야 할 케이팝 라이징 아티스트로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엔하이픈을 꼽았다. 지난달 삼십일 일 두 번째 정규 앨범 혼돈의 장, 프리즈를 발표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앨범 선주 물량만 칠십만 장, 오월 삼십일 기준을 돌파하며 역대급 컴백을 알린 가운데 그래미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를 케이팝 사 세대 아이돌 대표 주자로 칭하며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데뷔 앨범 이후 수많은 장르의 음악을 선보여왔으며 이제는 프로듀싱과 곡 작업에도 참여한다며 그들의 음악은 시작이고 Z세대의 공감을 불러일으킨다. 이에 그들은 엘리트 데일리, 엘리트 데일리, 와 틴 보그, 틴 보그 등 잡지 커버를 장식했다라고 소개했다. 그래미는 이어 이들은 정규 이 집 앨범으로 음악적 커리어의 새로운 시대에 접어드는 동시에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이다 라며 다양한 리스너를 공감시키면서도 매혹적인 주제를 다루는 그들의 독보적 능력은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기에 마땅한 자격이 된다라고 높이 평가했다. 그래미는 음원과 음반 판매량 등에서 놀라운 성장세를 기록하며 레코드 브레이커 수식어를 꿰찬 엔하이픈도 함께 조명했다. 그래미는 엔하이픈이 이천이십 년에 데뷔한 신인 중 단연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치고 있음에 주목하며 의심의 여지 없이 최근 케이팝 시장에서 가장 기대되는 팀 중 하나다. 정교한 스토리텔링, 탄탄한 보컬, 눈길을 끄는 안무로 입지를 다지고 있는 팀이라고 소개했다. 지난 사월 이십육일 발매돼 한국, 미국, 일본 등지에서 큰 성과를 거둔 앨범 보더 카니발에 대한 설명도 덧붙였다.
그래미는 엔하이픈은 신보를 통해 시간이 갈수록 더 복잡하고 흥미로워지는 자신들의 자기성찰적 세계관을 이어갔다라면서 괴물신인 몬스터 루키즈로 불리는 이들은 성장의 속도 조절의 조짐도 보이지 않고 있다고 덧붙였다.